안녕하십니까. 자, 그, 이제 용접이 이제 내년에, 에, 많이 바뀌죠. 어, 바뀝니다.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설명을 좀 하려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산화탄소 아크 용접기능사, 이산화탄소 아크 용접기능사. 자, 올해까지는 특수용접기능사지. 특수용접기능사가 내년부터는 나눠지죠. 하나는 가스텅스텐 아크 용접기능사, 또 하나는 이산화탄소 아크 용접기능사, 이렇게 바, 나눠집니다. 그래서 용접, 자, 용접에 대한 자격증이 세 개로 바뀌는 거예요. 피부아크 용접기능사, 다음에 이산화탄소 아크 용접기능사, 가스텅스텐 아크 용접기능사, 이렇게 바뀝니다. 바뀌기 때문에 자, 내년부터는 그렇게 따로따로 따로 다 준비를 하셔야 돼요. 자격증 자체를. 그래서 어, 일단 그 필기, 필기 추가된 부분하고 다음에 실기가 어떻게 출제가 되는지 이를 갖다가 간단하게 여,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하고 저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이 안 되면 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자, 첫 번째는 뭐냐면 필기, 필기 추가되는 게 있죠. 필기 추가되는 게 있는데 두 가지가 있죠. 신소재가 있고 산업안전, 산업안전 보건법령. 신소재하고 산업안전 보건법령이 있죠. 자, 신소재는 또 두 가지로 해서, 신소재는 두 가지로 해서 필기, 필기 이론이 추가가 됐고요. 다음에 문제풀이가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신소재는 필기 이론을 촬영을 해서 일단 추가가 됐습니다. 추가가 됐고요. 다음에 필기 이론이 끝나고 문제풀이도 일단 추가를 해서 일단 촬영을 다 해놔, 해놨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이제 강의를 들으시면 될 것 같고, 다음에 그 산업안전보건법령도 마찬가지죠. 얘도 필기 이론하고, 필기 이론하고요. 다음에 문제풀이, 얘도 마찬가지로 필기 이론하고 다음에 문제풀이를 일단 추가를 해서 일단 촬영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필기 이론도 얘도 마찬가지죠. 필기, 아, 문제풀이. 음. 자, 그래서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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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일단 추가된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이 요거를 갖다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산업안전보건법령 외에도 뭐 물질 보건 안전 재료라든가 뭐 이거 조금 몇 가지가 있는데 그것도 같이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넣으면 굉장히 길어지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산업안전보건법령 제일 많이 나옵니다. 이쪽이. 그래서 필기 이론 문제풀이. 그래서 일단 촬영을 해놨는데 일단 최대한도로 일단 가년도라고 해야 되나요? 좀 나왔던 문제들, 어, 싱싱한 <laughs> 문제들, 나왔던 문제들 위주로 일단 해놨는데 워낙 범위가 넓기 때문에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또 어떻든 간에 제가 촬영을 하면서 아, 그래도 어, 출제가 되었던 것들, 그죠? 이런 것들, 뭐 이런 거 위주로 일단 해놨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 거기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어, 어떻든 아, 나오겠죠, 뭐, 그죠? 어, 나오겠죠. 자, 두 번째는 이제 뭐가 있냐면 이제 실기가 있죠, 실기. 실기 또는 실습이 있죠. 자, 실습은 이제 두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일단 solid가 있고, solid wire를 쓰는 게 있고, 다음에 플럭스 와이어를 쓰는 게 있어. 플럭스 와이어. 두 가지가 나오는 거예요. Solid wire도 나오고 플럭스 와이어도 나온다. 그죠? Solid wire. 그죠? 다음에 그래서 solid wire는 solid wire는 일단은 solid wire는 아래, 자, 하나 더 위에. 자, solid wire에서 이제 필렛이 나와요. 필렛. 필렛이 나오고, 그다음에 아래 보기가 나오고, 아래 보기, 수직이 나오고, 그다음에 수평이 나오죠. 어. 자, 요거는 기본으로 항상 나온다. 필렛은 기본으로 나옵니다. 다음에 플럭스 와이어가 나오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아래 보기, 아래 보기가 있고, 다음에 수직이 있고, 다음에 수평이 있다.
자, 얘네들은 전부 다 이제 그 나머지 것들은 전부 다 굽힘 시험을 하죠. 나머지 것들은 전부 다 굽힘 시험을 합니다. 이렇게 구부려서, 이렇게 구부려서 이제 그 갈라지 칠 밀리미터 이상 이렇게 안 나가면 합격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이제 플럭스 와이어죠. Flux wire. Flux wire. 아래 보기 수직 수평, 아래 보기 수직 수평. 자, 그럼 여기서, 여기서 한 문제, 여기서 한 문제 정도 나올 거야. 시험에 나오면. 필렛은 기본이니까, 절단해서. 그러면 solid wire에서 아래 보기 수직 수평 중에 하나, 플럭스 와이어에서 아래 보기 수직 수평 중에서 하나가 나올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놈, 이놈이 문제지. 자, 플럭스 와이어는 얘네는 굽힘 시험을 하지만 얘는 플럭스 와이어는 어떤 걸 하냐면 비파괴 검사를 해야 돼. 비파괴 검사. 즉 알티를 찍는다. 알티. 자, 그죠? 그래서 알티를 찍어요. 알티를 찍어서 얘가 그 안에 균열이 있는지 뭐, 뭐 슬래그 혼입이 있는지 이런 걸 다 찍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거 이 플럭스 와이어를 갖다가 용접하는 거는 원래 용접 산업기사에 있는 거죠. 용접 산업기사. 용접 산업기사의 플럭스 와이어에서 알티를 찍습니다. 알티를 찍어서 요 부분이 굉장히 어려워요. <coughs> 요 부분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게에서 불합격될 확률이 굉장히 커요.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들이. 그래서 solid wire도 이렇게 뭐 우리가 이제 이게 이면비드를 낼 때 그 안으로 쏙쏙쏙 들어가서 요것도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다음에 얘도 연습을 좀 많이 좀 해야 돼. 얘도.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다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간 많이 걸립니다. 이제 얘도 연습해야 되고 얘도 연습해야 되고, 그죠? 이런 뒤에다가 그 얘, 얘는 뒤에다가 세라믹을 대고 용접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세라믹 딱 대고선, 그죠? 세라믹 대고 연습을 해야 되고, 얘는 그냥 용접을 하는 건데, 일단은 얘가 이제 그 연습을 할 때 이제 하는 방법을 모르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플럭스 와이어에 조금 그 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면, 얘는 이렇게 모재가, 모재가 이렇게 있잖아요. 모재가 이제 이렇게 두 개를, 모재가 예를 들어서 두 개를 이렇게 붙인다고 생각을 할 때 가접을, 가용접을 하고, 요, 요게 토치가 이렇게 있잖아요. 토치가. 토치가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 이렇게. 토치가 이렇게 한다고? 가다가, 이렇게 쭉 가다가 요 정도 되면 이렇게 돼. 자, 이렇게 돼버리면 solid든 플럭스든 똑같은 현상인데, 특히나 이 플럭스 와이어는 이렇게 직각으로 가다가 여기 정도 되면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여기서 백 퍼센트 여기서 탁 튀어나갑니다. 용접이 안 됩니다. 그냥 팍 튀어나가. 치고 그러면 불합격이야.
백 퍼센트. 제가 해본 결과 그래. 제가 플럭스 와이어를 많이 이제 용접을 해봤는데 어떻게 용접을 해야 되냐? 처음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직각인 상태에서, 직각인 상태에서 위빙을 주면서 끝까지 직각을 유지를 해줘야 돼. 여기부터 직각해서 끝까지 직각을 유지를 해야 플럭스 용접이 용접이 됩니다. 그게 진짜 가장 중요한 포인트야. 그걸 모르면 계속해서 삑사리 나, 여기서. 여기서 꼭 삑사리 나더라고, 신기하게. 저도 처음에 잘 몰랐어요. 얘가 왜 삑사리가 나는지, 왜 자꾸만 삑사리가 나는지. 계속해서 이 정도 기똥차게 돼. 여기는 기똥차게 돼, 용접이. 요까지만 오면은 꼭 탁 튀어나와서 삑사리가 나와. 환장하는 거죠. 아, 이유가 뭘까? 결론은 뭐였었어? 토치를 이렇게, 이렇게 눕혔기 때문에 하는 거야. 그러니까 튀어 튀어나가지. 이렇게, 이렇게 직각으로 잡아야 되는데. 자, 플럭스 와이어는 처음부터 끝까지 직각을 유지하면서 쏩니다. 그거 하나만 포인트만 알더라도 여러분들은 합격 거나 다름없어. 알겠습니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완전 노하우. 제 노하우를 가르쳐 드린 거야. 노하우. 완전 노하우. 그래서 이렇게 직각. 굉장히 중요합니다. 직각. 음, 그렇게 해서 용접을 하시면, 아, 그냥 이렇게 탁 튀어나갔다. 어떤 분은 중간에서 튀어나가요. 어떤 분도 용접을 하다가 이렇게 가다가 중간에 여기서 이렇게 돼요. 여기서, 여기서부터 벌써 튀어나간다고. 이렇게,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상태에서 끝까지, 끝까지 이렇게 해서 직각을 유지하셔서, 어, 시험을 연습을 하실 수 있도록 그러면 잘 될 겁니다. 그렇게 좀 아시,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이제 내년 이렇게 바뀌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 연습 진짜 많이 됩니다. 그죠? 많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연습을 좀 많이 좀 하셔서, 어, 좋은 결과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자, 내년에 용접이 많이 바뀌는데 그 부분을 제가 설명을 간단하게 드렸습니다. 어떻든 내년에 모든 분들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